이천이십오에서 이십육 시즌 흥국생명 핑크스파이더스가 드림팀을 공개했다. 이재영, 이다영, 레베카 라셈이 중심이 된 최강 조합이다. 이 팀은 단순한 선수 집합이 아니다. V리그 판도를 뒤흔들 슈퍼팀의 출현이다. 이재영의 압도적인 공격력과 이다영의 정교한 세팅, 라셈의 파워가 삼각편대를 이룬다. 여기에 김미연, 김수지, 신연경 등이 균형을 더한다. 흥국생명은 단순한 복귀가 아닌 전술적 재부팅을 선택했다. 이들의 잠재력과 리스크를 분석해본다. 이다영은 팀의 뇌이자 템포의 설계자다. 그녀의 복권은 고속 전술 배구의 부활을 의미한다. 샌디에고 모주에서 세트당 평균 다섯 개, 최다 쉰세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했다. 이는 플레이메이커로의 진화를 증명한다. 그녀는 단순히 볼을 처리하지 않는다. 빠른 템포와 예측 불가한 분배로 공격을 설계한다. 이다영과 이재영의 쌍둥이 시너지는 본능적인 이해로 완성된다. 이들의 호흡은 상대 블로커를 무력화한다. 이다영의 왼손잡이 세터 특성은 덤프 공격으로 변수를 만든다. 이는 단순 조율을 넘어 득점으로 연결된다. 그녀의 유연성은 시스템 붕괴 시에도 대안 루트를 제공한다. 핑크스파이더스는 속도를 되찾는다. 이다영은 도전자가 아닌 팀의 중심이다. 그녀의 플레이는 공격 리듬을 지배한다. 이재영은 단순한 레프트 히터가 아니다. 불안정한 리시브 속에서도 해결사로 작동한다. V리그 엠브이피와 국가대표 경력은 그녀의 기술적 완성도를 보여준다. 라인샷, 연타, 강타로 수비를 무력화한다. 이다영과의 시너지는 전술적 일체감을 창출한다. 그녀는 세터의 선택지를 확신으로 바꾼다. 이재영의 복권은 공격 철학의 재정립이다. 좌우 균형과 공간 확보의 핵심이다. 그녀는 단순히 많이 때리는 선수가 아니다. 팀 리듬을 지배하는 마에스트로다. 레베카 라셈은 화력 중심 삼각편대의 마지막 퍼즐이다. 일 점 구 미터 장신과 강력한 타점이 강점이다. 미국 대학 리그에서 서미트 리그 베스트 칠에 선정되었다. 공격 성공률 사십오 점 구 퍼센트로 아웃사이드 히터 오 위였다. 그녀는 단순한 점수 생산자가 아니다. 상대 블로킹을 분산시키고 공간을 창출한다. 라셈의 파워는 블로커를 튕겨내고 수비 라인을 찢는다. 이다영의 빠른 토스와 호흡이 맞는다.
그녀는 수비 약점을 보완하지 않아도 된다. 역할은 우측 공격 마무리와 공간 창출이다. 라셈은 한국식 배구에 최적화된 전술형 아포짓이다. 그녀의 공격은 전술 흐름의 마침표다. 김미연은 팀의 전술적 방패다. 이재영의 리시브 부담을 줄이고 안정성을 제공한다. 그녀의 리시브는 세터에게 선택지를 준다. 필요시 오픈 공격으로 블로커 시선을 분산시킨다. 김미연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팀을 지탱한다. 그녀의 침묵은 승부처에서 판을 바꾼다. 김수지는 노련한 미들 블로커다. 타이밍 블로킹과 공간 읽기로 균형을 유지한다. 그녀의 속공은 상대 블로커를 중앙에 묶는다. 이재영과 라셈의 득점 효율을 높인다. 김수지는 라커룸의 중심이다. 외부 압박과 내부 긴장을 안정시키는 조절자다. 편지수와 이혜림은 젊은 미들 블로커다. 빠른 반응과 속도로 이다영의 템포에 맞춘다. 그들의 민첩성과 예측력은 블로킹과 속공에서 시너지를 낸다. 팀의 미래를 보장한다. 신연경과 도수빈은 리베로 포지션의 핵심이다. 후위 시스템을 정교히 통제한다. 신연경은 안정적 리시브와 디그로 세터에게 시간을 벌어준다. 도수빈은 민첩성과 성장 가능성을 제공한다. 리베로는 단순한 수비수가 아니다. 공격 시스템의 시작점이다. 이들의 볼 하나는 경기 흐름을 바꾼다. 신연경의 노련함과 도수빈의 에너지가 조화를 이룬다. 흥국생명의 드림팀은 단순한 스타 집합이 아니다. 전술적 완성도와 균형의 정점이다. 이재영과 이다영의 복권은 과거 논란을 넘어선다. 그들은 기술과 시너지로 재정의된다. 라셈의 파워는 팀의 화력을 극대화한다. 김미연과 김수지는 안정성을 담보한다. 편지수, 이혜림, 신연경, 도수빈은 시스템의 세밀함을 완성한다. 이 조합은 V리그를 지배할 잠재력을 가진다. 그러나 리스크도 존재한다. 이재영과 이다영의 과거 논란은 여전히 미디어의 주목을 받는다. 팀 케미스트리가 완성되지 않으면 시너지는 약화될 수 있다. 라셈의 수비 약점도 변수다. 상대 팀의 집중 견제는 이재영과 라셈에게 부담을 줄 것이다. 리시브 안정성이 관건이다. 코칭 스태프의 전술적 선택이 중요하다. 선수 기용과 훈련이 성패를 가른다. 흥국생명은 감독 교체가 잦았던 역사적 약점이 있다.
안정된 리더십이 필요하다. 그럼에도 이 팀의 잠재력은 압도적이다. 이재영과 이다영의 본능적 호흡은 독보적이다. 라셈의 파워는 상대 수비를 분산시킨다. 김미연과 김수지의 경험은 흔들림을 줄인다. 편지수와 이혜림은 미래를 열고 신연경과 도수빈은 후위를 지킨다. 이들은 단순한 조합이 아니다. 흥국생명은 이천이십오에서 이십육 시즌 우승을 노린다. 다섯 번째 챔피언 결정전 우승을 꿈꾼다. 과거 황연주와 김연경의 쌍포 시절을 떠올리게 한다. 이재영과 라셈이 그 뒤를 잇는다. 이다영은 시스템의 중심으로 팀을 조율한다. 그녀의 토스는 공격의 시작점이다. 김미연의 리시브는 공격의 첫걸음을 뗀다. 김수지의 블로킹은 상대를 묶는다. 편지수와 이혜림은 속도와 에너지로 변수가 된다. 신연경과 도수빈은 수비의 핵심이다. 흥국생명의 전술은 속공과 다각도, 공격에 초점을 맞춘다. 이다영의 빠른 템포가 핵심이다. 이재영과 라셈은 양 날개에서 화력을 뿜는다. 상대 블로커는 분산될 수밖에 없다. 김수지의 중앙 블로킹은 공간을 장악한다. 편지수와 이혜림은 속공으로 변화를 준다. 신연경과 도수빈의 리시브는 시스템을 안정시킨다. 이들의 디그는 공격 기회를 만든다. 흥국생명은 과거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오 년 우승의 영광을 재현하려 한다. 이 팀은 그 가능성을 가진다. 그러나 현대건설과 지에스칼텍스라는 강력한 라이벌이 있다. 그들의 연승 기록은 위협적이다. 흥국생명은 이천이십사에서 이십오 시즌 십 연승 후 upset을 당했다. 안정적인 경기 운영이 필요하다. 이재영과 이다영의 복권은 팬들의 기대와 우려를 동시에 낳는다. 그들의 퍼포먼스가 관건이다. 레베카 라셈은 V리그 적응을 마쳤다. 그녀의 파워는 팀의 새로운 무기다. 김미연은 이재영의 부담을 덜어줄 것이다. 그녀의 수비는 팀의 숨은 힘이다. 김수지는 라커룸의 리더다. 그녀의 카리스마는 팀을 하나로 묶는다. 편지수와 이혜림은 젊은 에너지로 팀을 채운다. 그들의 성장은 미래를 보장한다. 신연경과 도수빈은 리베로로서 시스템을 지탱한다. 그들의 선택은 승부를 가른다. 흥국생명의 드림팀은 단순한 선수 집합이 아니다. 전술과 감정의 완벽한 조화다. 이재영과 이다영의 과거 논란은 이제 퍼포먼스로 답해야 한다. 그들의 복권은 도박이 아니다. 레베카 라셈은 화력을 더하고 김미연은 안정성을 제공한다. 김수지는 중심을 잡는다. 편지수와 이혜림은 변수를 만들고 신연경과 도수빈은 시스템을 완성한다. 이들은 우승을 꿈꾼다.
흥국생명은 V리그의 새로운 역사를 쓸 준비가 되었다. 이천이십오에서 이십육 시즌은 그 시작점이다. 이재영의 공격은 상대를 압도할 것이다. 이다영의 세팅은 리듬을 지배한다. 라셈의 파워는 공간을 창출한다. 김미연의 수비는 팀을 지탱한다. 김수지의 블로킹은 상대를 묶고 현지수와 이혜림은 속도로 승부한다. 신연경과 도수빈은 승리를 지킨다. 흥국생명 핑크스파이더스는 단순한 팀이 아니다. 그들은 V리그의 새로운 전설이다. 이들의 여정은 이제 시작되었다. 이천이십오에서 이십육 시즌은 그들의 무대가 될 것이다.